안녕하세요. 잠을 자는 잠만보입니다. 오늘은 집에 가는 브이로그를 찍, 오늘은 한번 집에 가는 길을 한번 찍어볼게요. 자, 굉장히 많이 흔들릴 수도 있어요. 지금 비가 와서 우산을 쓰고 있거든요. 지금 저 사람이네요. 사람을 피해서 가야겠어요. 뭐지? 아, 조용히 갑시다. 사람들 좀 있어요. 자, 전 지금 발이 굉장히 아파요. 여러분들, 꼭 밖에 나다녀도 뭐 운동하다가 꽉 막지 않은, 꽉 맞는 운동화에는 양말이나 새 거를 사시면 좋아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비를 맞지 않고, 그러면은 발이 아프지 않아요. 저는 전 갈 때까지 찍어보겠습니다. 어머. <laughs> 벌써 저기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이제 조용히 한번 가볼게. 이제 조용히 갈게요. 아, 슬라임 카페 같은 곳에 가고 싶어. 아, 이런 곳에 이제 천장이 있는 곳에 왔습니다. 천장이 있는 곳에선 이제 우산을 벗을 수가 있죠. 이렇게요. 어머, 우와, 우와, 떨어뜨릴 뻔했다. 떨어뜨리면 진짜, 진짜 망가지는 건데, 이 앞. 어머, 이제 저희 집에 거의 도착하긴 했지만 실제로 정말로 도착하진 않았죠. 앞에 사람들도 있고 차도 있고. 아, 힘들다. 굉장히 힘들어요. 굉장히 힘드네요. 제가 바이올린이라는 방과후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힘들어요. 손도 아프고, 하지만 마이쮸와 마이쮸를 먹고, 대학 때는 마이쮸를 먹고, 방학 때는 아니 그냥 평범하게 학교 다닐 때는 마이쮸를 먹고, 여름방학 때나, 여름방학 때는 아이스크림을 먹고, 겨울방학 때는 코코아나 그런 것들을 먹습니다. 보슬비가 내리네요. 아, 벌써 이만큼이나 아까 이게 다 비란, 비처럼, 비 때문에 흐려 보이는 거예요. 아, 죄송해요. 저는 집 앞에 가서, 집 앞에 가서 브이로그를 끌게요. 집 앞에 가서 이 영상을 끌게요. 구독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제발 제발 부탁이에요. 제발 제발 부탁이에요. 그럼 저는 집 앞에 있으니 이만. 안녕.